근심을 끊는 단 한 가지 방법. 가끔은 이유 없이 마음이 무겁고 세상이 나만 두고 흘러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걱정은 걱정으로 이길 수 없고 움직임으로 풀 수 있다. 생각에 머무르지 말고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이라고 하셨지요. 방 한 구석을 쓸어도 좋고 책상 위를 정리해도 좋습니다. 작은 일이라도 손을 움직이면 그 안에서 마음이 새바람을 맞습니다. 정약용 선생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손이 바쁘면 마음이 고요해진다. 걱정을 붙잡지 말고 지금 내 앞에 일을 조용히 해보세요. 차를 끓이고 글을 쓰고 짧은 산책을 나서도 좋습니다. 움직임 속에서 마음은 제자리를 찾습니다. 그리고 그 고요 속에서 새로운 생각이 자라납니다. 오늘 당신의 마음이 조금 무겁다면 그저 작은 일을 하나 해보세요. 그 한 걸음이 당신을 다시 밝게 만들 것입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